저 근데 구독자 3만 명 찍으면 진짜로 신의상 할까 고민 중이긴 해요.
오, 저지메이드를.
와, 이건 또 뭔 소리야?
이거는 보통 대장 먼저 가긴 해.
아니긴 해, 아니긴 해. 아니긴
맞아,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고.
해.
하기는 해야 돼.
아니긴 해.
네.
진짜 나 말 안 마이크 이상한가? 잠시만.
들려, 들려, 들려.
아니, 아, 들려, 들려.
뭐 이상한데?
아, 그냥 무시한 거야?
우리 계속 대화하고 있잖아. 어, 맞아.
아,
어, 너 무시한 거야.
말했잖아.
아, 죽어야겠다.
근데 헤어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백유진 목소리 꾸몄는데?
첫 만남이니까.
유진이가 낯가림이 심해.
애타라고.
괜찮아. 나도 한 낯가림 해요.
야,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나 장 깨게.
어? 좋아요. 배틀 뜹시다. 여기서 제일 낯을 많이 가라 이 사람은 제가 될 거예요.
저도 질 수 없습니다.
하하, 저희 저번에 퀴즈쇼에서 만났잖아요.
맞아요. 첫 번째 봤을 때보단 좀 친해진 기분인데요.
아, 물론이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아이스크림 사느라 좀 늦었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와, 아이스크림 사러 공장까지 간 줄 알았어.
아,
마치 1분이 1시간 같고 1시간이 하루 같았달까?
편의점이 좀 멀어서.
반갑습니다. 에이더스 잠입 해결사 백유진입니다.
이 방송을 한다고 언제 통보를 들으셨나요?
스케줄 짜고 있는데 말해줬습니다. 완전 MBTI P식 약속 잡기.
네.
J 아니야?
너 알파벳을 모르니?
이게 A, B, C, E, G,
즉흥이잖아.
D 없어졌다.
F, K,
빠졌다.
구멍이 많이 뚫렸네.
Z.
<laughs>
음?
<laughs> 금방
많이 상향됐다.
중간에 다 없어졌는데?
끝났네.
야, 너 Q&A의 Q가 뭔지 아냐?
Q&A의 Q? 퀴즈?
금수입니다.
와, 되게 똑똑하고 굉장히 고능해 보이는 목소리를 가졌는데 금수 속성을 가졌다?
<laughs>
새롭네요.
진짜 멍청하네.
그래서 A는 뭔데요?
Answer.
우와, 뭐지? 이 반반?
오,
가정교사의 팀의 리본도 정말 정말 좋아.
애들 그거 몰라 해.
오, 알아.
알아. 최애가 누구였죠?
저 히바리 쿄야입니다.
모든 오타쿠를 미치게 만들었다는 그 캐릭터. 난 고쿠데라를 좀 좋아했지.
아, 300안이 취향이었다, 옛날부터.
그렇지. 근데 눈이 작을수록 좋아했다.
<laughs>
이게 취향이라는 게 결국 한결같은 것 같아요.
유진님은 여전히 히바리 쿄야 같은 친구들을 좋아하나요?
히바리, 은혼의 히지카타, 이런 스타일.
맞네.
흑발을 일단 좋아하시는군.
<laughs> 소나무네.
맞아요. 흑발 쿨게.
아, 진짜 그렇게 간접적으로 말 안 해도 되는데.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제가 좀
진짜
야, 너
때려주고 올까요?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쿨 빼.
야, 나 정도면 쿨하지.
네 머리 대가리 검은 거 말고 닮은 것이 없다.
<laughs> 조용해라.
어디에 쿨이 있냐.
아, 난 방송인데 욕 나올 뻔했다. 야, 조심해라. 뭐?
유진이가 다음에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빵빵이랑 유진이 한번 인사시켜보자.
어?
빵빵이들 안녕해봐.
빵빵이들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는데 나 남자 빵인데 설렌다.
나 <laughs>
<laughs>
야, 잠시만. 빵빵이 나한테 목소리 좋다는 소리 안 하지 않냐?
응.
왜 안 하지?
애초에 캐릭터 자체를 금수로 잡았지 않냐.
나도 잘생긴 목소리 낼 수 있어.
해봐.
해봐, 해봐. 야,
<clears throat>
오.
보여줘! 보여줘!
아니요.
그
미안하다.
왜? 그 달콤한 보이스 있잖아. 그거 해달라고.
나 성대모사 할 수 있어.
해봐, 해봐요.
너 남녀 들었구나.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
묘하게 비슷하대.
묘하게 촐랑거린 게 비슷하네.
묘하게 촐랑거리는 게 비슷해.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재규씨는 그 말하면 칭찬받네.
오, 칭찬받고 싶어? 해봐. 우리가 깔아줄게.
어, 나도.
해봐, 해봐, 해봐.
<clears throat> 너 남녀 들었구나.
하면서 해줄게. 와, 목소리 진짜 좋다.
아, 진짜 짱이다.
진짜 좋다.
와.
무대를 찢어놓았다.
맞아.
진짜 대박.
오.
목소리 좋은 사촌 동생 같대. 하는 사람이 없긴 해.
자꾸 그러면 누나 소리 해버린다.
절교하자.
귀여운 소리 하지 마.
알았어. 근데 나도 좀 역겨웠어 이거 말하고.
오케이. 그치.
양치하고 싶어졌어.
대체 누구를 위한 멘트야?
타마들은 좋아하겠지.
아니 타마들 있잖아. 내가 막 앙탈 부리거나 그러면 막 으 이러면서 뒤에선 좋아한다.
왜?
그거 순전히 너의 생각 아니야?
아 왜 그래?
뒤에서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비인데.
SNS 봤니?
왠지 그런 기분이 들어.
아.
<laughs> 아.
어, 왠지 파 뒤에 하트가 붙어져 있는 게 느껴져.
아, 착각.
어, 확률적으로.
근데 그러면 훈양이들은 누나 소리 좋아해요?
네. 한 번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그러면 훈양이들한테
1,
그러면은
해주세요.
들어보고 생각하겠대.
와.
<laughs> 안 나온다.
<laughs>
내가 해줄까? 내가 해줄까? 훈양이 누나.
맞다, 진짜.
진짜 동네에서 코 찔찔이가 같이 문방구에 사탕 물어 가요 하는 애 같다.
와. 진짜.
누나 회식 가지 마요. 거기 남자 있잖아.
아, 회사가
아, 씨.
와.
뭔데 우리 사이를 갈라놔.
진짜 싫다. 으아!
누나, 나 오늘 모의고사에서 점수 잘 맞으면 나랑 정식으로 사귀어줘요.
으아!
근데 잘 들어봐. 이런 거지 같은 멘트 내 목소리를 해서 별로일 수 있지만 유진님이 하면 또 다를 수 있어.
그치.
대사 다시 적어줘.
아, 이걸. 누나, 나 모의고사 점수 잘 받으면 나랑 정식으로 사귀어줘요. 나 누나만을 위해 1등급 노릴 거예요.
이야,
야.
좋아요.
누가 대답?
좋아요 이러고 있네.
와,
시우야 병 느껴?
훈양이들 하트 날린다.
<laughs>
시우야, 너도 하자, 너도.
와,
야야, 야, 난 버튜버가 뭔지 보여줘야지.
타마들도 기다리고 있을 거야.
누나, 나, 누나, 나 모의고사 점수 잘 받으면 나랑 정식으로 사귀어줘요.
봐봐. 웃음 참고 말해! 아, 진짜 개찌질하네.
미안, 그 정도 사이는 아닌 것 같.
나.
타마, 공부해라. 가라.
<laughs> 약한 녀석.
공부 더 하고 와라. 진짜 걔 나약해 보이긴 했어. 맞아.
어때 타마야, 설렜어?
네? 네가 뭘 했는데?
<laughs>
응?
고백했잖아.
물었잖아, 물었잖아. 타마들 물음표만 올라오는데?
금.
개 정색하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 물음표는 1억 치즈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장난?
와.
물음표 뒤집어요. 아, 뒤집었다, 뒤집었다, 뒤집었다.
아, 진짜 안 해. <laughs> 자, 뒤집는 거는 옵션 추가해서 1억 5천입니다.
<laughs> 치지직 이모티콘에 움직이는 물음표 있음.
사기꾼.
아, 그거. 애타야, 나 부독티콘 하나만 작업해주면 안 돼?
병신.
멍청한 얼굴 해줘. 되게 생각 없고.
시호야,
아,
음.
어.
평소에도 그렇게 하니까 딱히 이모티콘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너가 늘 보여주고 있잖아.
근데 유진이가 생각했을 때 에이더스 제일 똑똑한 거 누구야?
선생님 직접 말해봐야 알 것 같은데.
난 거 같은데?
그치.
아니, 뭔 소리야.
응?
내가 원하는 답은 따로 있어.
아.
자, 다시 물어볼게.
음.
에이더스 중에서 제일 잘생긴 거 누구야? 어.
똑똑한 거 아니었어, 원래?
자, 조용, 조용.
어, 뭐냐? 말 바뀐다, 너?
<laughs>
질문이 뭐든 간에 같은 답을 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질문이 뭐였지?
원하는 대로 해줘야 할까요? 가장 바보인 거 누군가?
그래서
어, 다들 바보인 거 남시호지.
야, 근데 나는 바보가 아니야.
바보가 아닌 뭔데?
피자나 먹어야겠다.
<laughs>
내 휴방.
야, 이 표정 어때? 개멍청하지?
진짜 남시우가 헛소리 할 때마다 나올 것 같은 구독티콘이야.
내 계좌 알려줬지? 그쪽으로 입금해.
안 알려주셨으니까 안 해도 되는 거겠지?
돈 관련된 것만 똑똑해지기.
이놈 자식 갑자기 지능이 올랐네?
<laughs> 잠시 기억이 돌아와 버렸어. <laughs> 유진이도 신의상 해야지.
<laughs>
메이드복 어때요?
해야지, 해야지.
하면 뭐야?
유진이 유튜브 구독자 5만 명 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의견은 더 좋은 다른 게 있지 않을까?
근데
5만이 되면.
메이드복 얘기하니까 당장 구독하러 간다.
당장 구독하러 간다.
남시우 치지직 팔로우 잘 부탁드립니다.
넌 무슨 공약 있는데?
전 없는데요.
들고 와라고.
야, 너는 메이드도 했잖아. 넌 좀 더 특별한 게 필요해.
근데 얘들아, 너무 보상을 바라면 안 돼.
왜?
왜?
그렇게 말하면 또 할 말이 없긴 한데. <laughs>
<laughs> 새치 더 생겼어.
왜 이렇게 염색 좀
나 원래 새치 많아.
응.
해.
이거 염색해서 이렇게 된 건데?
새치 일부러 염색한 거야? 아 진짜 패션이 이해가 안 가.
그리고 시우 뒷머리 투톤이야.
아 어쩔.
하얀색 거기 아닌데.
아 몰라.
<laughs>
<laughs>
아
그래도 방역 어느 정도 해주는 것 봐. <laughs> 츤데레요.
남슈 다음 의상 뭐하지?
왜?
뭔 소리야 이건 또.
다음.
좀 모에한 옷 중에 뭐가 있지? 야, 저지 메이드 어때?
저 근데 구독자 3만 명 찍으면 진짜로 신의상 할까 고민 중이긴 해요.
오, 저지메이드를.
오.
와, 이건 또 뭔 소리야?
<laughs>
저지메이드가 뭐야?
<laughs> 몰라?
체육복 저지 있잖아요. 그걸 입은 상태에서 위에다가 하얀 에이프런을 입어서 약간
아.
그리고 바지는
메이드인 느낌을 내는 거예요.
오.
숏팬츠 같은 거.
오.
와 괜찮다 유진님.
하준이 거 아니야?
해보죠. 어때요? 제가 응원할게요.
저는 안 어울릴 것 같고 대장이 먼저 하는 걸 보고 좀, 예.
맞긴 하지. 이거는 보통 대장 먼저 가긴 해.
아니긴 해, 아니긴 해. 아니긴
맞아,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고.
해.
하기는 해야 해.
아니긴 해.
예.
진짜 나 말 안, 마이크 이상한가? 잠시만. <laughs> 아무도 내 말
왜?
왜? 뭐 무슨 일 있어?
안 듣는 것 같아.
아니야.
<laughs> 아,
들려, 들려, 들려.
뭐 이상한데?
들려, 들려. 아, 그냥 무시한 거야?
우리 계속 대화하고 있잖아. 어 맞아. 어 너 무시한 거야.
말했잖아. 나
아, 죽어야겠다.
야 네가
이제 아무 문제
나
해야
없지 않았나?
모르겠어.
유진님이 저지 메이드 입는다잖아.
안 입으면 되지, 둘 다.
왜?
그지?
왜가 왜 나오지?
그런 세계사는 없어.
당황스럽네. 왜 없지? 됐다. 쓴다, 애들.
오 이제 쓸 때마다 100원씩 내야 돼 이제.
조금해.
쓸 때마다 100원씩 내야 된다고?
<laughs>
내가? 야, 너네 3개씩 쓰지 마! <laughs> 하나씩 그만 써.
<laughs> 정산 많이 해야겠다.
1, 2, 3, 5, 11.
응.
미치겠다.
뭐야 돈 들어오는 소리 들린다.
잠시만, 나 계약 좀 취소하고 올게.
<laughs> 안 돼, 안 돼. 취소 못 해.
아 이미
아니, 아니, 그 계약 말고 차.
취소하면 위약금이 들거든?
넣으셨기 때문에 취소가 불가능하십니다.
위약금 개 크거든? 조심해라.
야, 유진아, 너 지금 빨리 취소해달라 해.
응?
아 유진님 공짜임.
아싸, 감사합니다.
죽어야겠다.
빨리 입금해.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하고 있어. 지금 100원씩 계속.
땡그랑 땡그랑 땡그랑. 유진님은 바보 같다기보다는 정색하고 있는데요.
개바보 같은 남시 얼굴 보면서 정색하고 있어.
아, 약간 이어지는 그림이군요.
유진이 나 좋아해.
맞지, 맞지.
한 2초 정도 느렸던 것 같은데. <laughs>
표정이 하나 더 그려.
딜레이, 딜레이.